아, 이건 완전 대작인데, 그 테오도르라는 작가의 1791년에서 1820년, 24년 사이에 살았던 그 테오도르라는 프랑스 작가가 있었는데, 그 작가가 그 메두사의 뗏목이라고, 이거는 모티브, 이거 이 작품, sorry, 이 작품의 모티브로 되게 많은 작품들이 만들어졌어요. 네. 유명한 작품. 이거는 이 작품 이제 그 나폴레옹 황제? 대제의 이제 전투 장면. 뭐 프랑스에서는 나폴레옹은 뭐 엄청난 인물이니까.
네 분은 남아 계실 겁니까? 그럼 여기서 수신기만 걷고 아이들한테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나폴레옹의 방.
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신 다음에 이제 짐칸을 들를 건데 막.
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황제의 대방식. 다비드가 그린 게. 이게 노트르담 그 대성당. 노트르담 공포치라는 책이 있었죠. 3년 동안 그린 거예요. 가로가 10m고 세로가 6m래요. 나폴레옹이, 여기 나폴레옹, 여기 교황, 여기 나폴레옹 와이프 조세핀. 나폴레옹이 조세핀한테 반을 씌워준 거죠. 아, 여기가 교황이구나. <laughs> 이렇게 성 세바스찬. 이거는 다빈치, 레오나르도 다빈치. 이탈리아의 그 피렌체에서 활동했던 1400, 500년대 르네상스 때 다빈치가 Saint John Baptist, 아, 그 뭐지? 세례 요한 그림이다. 세례 요한 그림. 아무튼 밀라노의 성 프란체스코 대성당 장식하던 거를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탈리아에서 만든 건 작품인데 성모 마리아 그리고 이게 그 세바스찬 그 뭐지? 존 세바스찬 세례 요한. 예수, 아기 예수가 양을 데리고 있는 이것도 다빈치 작품. 다빈치 작품은 이 선이나 이 면도 그렇지만 이런 이 어떤 약간 몽환적인 느낌이나 입체적인 느낌이 되게 관통하는 유사한 모나리자하고, 그죠? 좀 전에 본 작품도 관통하는 유사함이 있어요. 아, 이거 다빈치 작품이다 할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.